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옥수수 찐 거 세 통을 준비했습니다. 요걸 좀 낮게 쪘더니 지인이 한 보따리 갖고 오셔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쪘어요. 쪘는데 남았어. 이렇게 남았는데, 예, 요걸 가지고 옥수수 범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찐 거예요. 지금 쪄서 말랑말랑한데 요거를 토를 따가지고 범벅으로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는 토를 전부 따줘야 돼요. 숟갈로 힘들면 손으로 따면 잘 따져요. 이렇게 잘 따집니다. 생건 잘 안 따지는데 익은 건 잘 따져요. 그래서 이렇게 익은 걸 이렇게 따줍니다. 이렇게 풀로 다 옥수수를 땄습니다. 팥을 불렸어요. 불렸는데 팥도 동량으로 했습니다. 이게 불리지 않으면 양이 좀 작아야 되겠죠. 불린 거기 때문에 익기만 하면 되니까 동량으로 다 했습니다. 이거 이제 팥을 더 삶아줍니다. 팥을 부어주고요. 물을 500ml 정도 붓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놓고 뚜껑을 덮고 이게 아주 푹 퍼져질 때까지 끓여줍니다. 원래 보면 팥이 반은 익었어요. 그럼 여기다 이제 옥수수를 붓고 옥수수를 이렇게 부어줘요. 여기다가 소금 5g 넣고요. 설탕을 20g 넣습니다. 불은 약불로 내리고 뚜껑을 덮고 자작할 때까지 졸여주면 돼요. 뚜껑을 열어보면 예, 이렇게 다 됐어요. 물기가 없습니다. 다 됐어요. 불을 꺼줍니다. 불을 끄고 이걸 이렇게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 이렇게 팥하고 같이 드시면 속은 좀 안 좋으신 분은 안 좋으실 수 있지만 그래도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또 별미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옥수수 범벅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